정미연 기자.
네, 정미연입니다. 네, 오늘 서울 하늘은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뿌연 만큼 미세먼지로 인해 탁하기만 합니다. 평소에는 보통 단계를 유지하던 미세먼지 <clears throat> 농도는 다음 주에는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
최고
네.
아, 최고죠. 이게 아니야.
네, 이런 미세먼지에 기관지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
야, 정미연이. 아, 내가 몇 번을 말했어.
이럴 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도라지입니다.
도라지는 기침가래를 삭혀주는 것은 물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. 도라지를 먹으면 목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.
네, 최근에는 이처럼 목에 좋은 도라지를 재료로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차음료가 출시돼 시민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
다음 뉴스를 전해주세요.